비가 오는 것 같네요. 비가. 노이바이, 노이바이 공항 도착했습니다. 국내선. 국제선을 가서 미딘버스 터미널을 백구 번 타고 가든지, 그 다음에 국내선에서 백구 번을 찾아서 처음 타보는데 국내선에서는 찾아가든지. 일곱 시 삼십 분 버스 출발이니까 한 두어 시간 전에 도착해야 됩니다. 오늘 지금 한 시, 두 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늦게 출발했습니다. 호치민에서 고장으로 다시 비행기 안에서 다시 내려서 한 시간 삼십 분 후에 다시 탔습니다. 세 시 십 분 도착인데 지금 네 시, 다섯 시가 다 돼갑니다. 베트남 사람들 엄청 시끄럽습니다. 어, 시끄럽다, 시끄럽. 여기는 비상구네, 비상구. 신감은?
Dạ, xin cảm ơn.
신감은. 감사합니다. 하노이 노이바이에 도착했습니다. 두 시간 십 분 소요. 아이고, 다리야. 삼 일 버스 타고 와야 되는데 두 시간 십 분 만에 도착하다니. 역시. 비행기, 비행기 값이나 뭐, 버스 값이나 그게 그게. 노이바이 국내선입니다. 국내선. 노이바이 국내선은 두 번 와보네, 두 번. 십 년 전하고. 여기서 셔틀버스 타고 한 오 분? 오 분? 오 분 정도 가면은 노이바이 국제선입니다. 국제선 공항입니다. 국제선. 베트남 에어라인. 저쪽에서 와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면은 화물 찾는데, 수화물 찾는데.
애들이 신났네. 처음 찾는 데가 어디지? 어, 내가 수화물 찾는 데가 바로 있겠지. 바로 여기 있네. 수화물 보낸 사람은 캐리어 같은 거 칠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거 보낸 사람 여기서 찾으면 되겠네. 자기 구역에서 찾으면 되겠네. 두 개밖에 없네. 아, 저쪽에도 있네. 이리로 나가면 됩니다. 국내선이 이렇게 생겼구나. 하이랜드 커피숍은 뭐 호치민이나 하노이 공항이나 호치민 공항이나 역시 있네. 하이랜드 커피숍이 제일 좋습니다. 여기는 심, 심카드, 배트, 배트 심카드. 국내선은 한가하네요. 한가해. 일단은 버스 타는 곳을 알아봐야 되는데. 버스 타는 곳 찾아봐. 이쪽 가야 돼. 이쪽 가야 돼. 너희가 이 국내에서 나와서 앞을 보면서 오른쪽으로 쭉 오시면은, 저쪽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쭉 오시면은 막 택시 타는데 뭐, 뭐, 뭐 부킹 장소 막 많이 있습니다. 가이드 장소. 이렇게 오시면 맨 끝에, 왼쪽 끝이 아니고 오른쪽 끝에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 택시하고 막 이렇게 많이 있고 여기 있습니다. 팔십칠 번 싼베이 터미널에서 까오, 이거 십칠 번 노이바이에서 롱비엔, 롱비엔까지 가네. 황김이 있는데. 그다음 구십 번 싼베이 노이바이에서 하오남. 아, 백구 번 여기 있네요. 백구 번. 백구 번. 유튜브에서 누가 막 올렸던데 나와서 앞을 바라보고 우회전 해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쭉 백 미터, 백오십 미터 정도 와야 됩니다. 그러면 저렇게 보입니다. 백구 번 노이바이 벤시아 미딘 적혀 있네요.
십 번은 노이바이에서 오션파크로 가네. 백구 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두 시간 반 남았는데. 이십 노이바이 오션파크로 가는 버스네. 이십 번 기다려 봐야죠. 구십 번 하십니다. 구십 번. 구십 번은 주황색인데 쌈베이 노이바이 국내선에서 해온가 뭐 하온가 잘 모르겠네요. 해요남이라 돼 있네. 가는 곳이. 아, 십칠 번이 농비행 가는 곳이구나. 십칠 번 타고 지아람 그쪽에 근처에서 옛날에 내린 것 같은데, 기억에 십 년 전에. 아, 백구 번이 아마 이 근처에 국제선도 아마 거칠 것 같은데 기다려 보겠습니다. 또 시내버스가, 공항버스가 한 개 들어오고 있는데 몇 번인지 몰, 아, 이것도 십 번이네. 아이씨. 백구 번은 잘 안 온다던데. 옛날에 미든에서 공항 올 때 한번 탔는데 국제선에. 이십 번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기다려 봐야죠. 저기 또 버스 한 대 들어오네요. 제발 백구 번이 들어와야 되는데 또 칠 번 들어오는데 왜, 왜 백구 번이 안 들어오지? 칠 번, 칠 번, 십칠 번, 또 공칠 번입니다. 와, 공칠 번은 계속 오는데, 공칠 번, 공칠 번은 계속 오는데 백, 백구 번이 안 오네. 백구 번이 인자 오네. 한 시간 기다렸는데 이십 분 간격이라니. 이거 타면 미딘 못 가, 미딘. 벤츠한 미딘 못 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큰일 났네.
Taxi Mỹ Đình.
어, 택시 불렀는데, 택시 안 오네.
Taxi Grab Mỹ Đình.
어, 불렀는데 안 오네, 이 새끼가. 노이바이 호치민에서 노이바이 국내선 왔는데, 한 시간 반 정도 늦게 출발해서 기계 고장으로 세 시 십 분에 도착해야 되는데 지금 다섯 시 넘어가지고 또 백구 번 버스 미딘 버스 터미널 가는 거 기다리니까 한 시간 돼도 안 옵니다. 이십, 사십 분 간격으로 온다더니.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랩택시를 불렀는데 그랩택시가 아니고 일반 사설 그런 삐끼가 있네, 삐끼가. 그래, 그 그랩에 표시된 그 가격으로 이십이만 삼천 동, 톨비 구천 동 합하면, 구천 동 합하면 얼마지? 이십이만에서 이십삼만 동, 이십사만 동 되겠네. 이십사만 동이면 만 몇천 원인데, 일단은 급하니까 일곱 시 반 버스니까 충분히 도착합니다. 버스 타면은 못 탑니다. 하나 있는 버스 일곱 시 반 버스 못 탑니다. 그러면 또 열 시까지 기다려서 하장으로 가야 됩니다. 일정대로 빨리 박하로 가야 됩니다. 미딘 버스 터미널로 갑니다. 저거는 또 어디 가는 슬링크 버스야? 비가 와서 오토바이도 차-, 가격 차이가 별로 없고 해서 위험하니까 오토바이 타도 한 삼십오 분 가야 된답니다. 버스는 한 시간 삼십 분, 택시는 막 한 사십 분? 시간 빠듯하겠네. 빵 같은 거 사서 버스 안에서 먹어야 되겠네. 어차피 또 휴게소도 한 두 번 정도 들리겠죠. 일단 미딘으로 갑니다. 노이바이 국내선에서 미딘 가는 택시를 탔습니다. 톨비 구천동 합해서 이십 한 사만 동 됩니다. 이십사만 동이면 뭐 만 사천 원 되겠네. 와, 만 사천 원. 오늘 밥값 저녁값은 날라갔네. 버스 하면 삼백 원이면 가는데, 아, 버스가 늦게 와가지고 골치 아프네.
À, chở khách về bến xe Mỹ Đình là về. Chở khách về bến xe Mỹ Đình là về. Bây giờ bốn mươi mười lăm phút rồi. Bảy giờ.
아이고, 골치 아픕니다.